안녕하세요. makeup artist 함경식입니다.
안녕하세요. 기프트 경민입니다.
함경식 마켓이 돌아왔습니다. 네, 함경식 마켓은 정말 아무 제품이나 소개 안 해드린 거 알고 계시죠? 정말 함쌤이 직접 써보고 너무너무 좋아하고 감동해야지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데, 함경식 마켓 최초로 프리미엄 기초를 가지고 왔습니다.
와!
<laughs> 그동안 저희가 뭐 물론 너무 많이 한 것도 아니에요.
<laughs>
함경식 마켓은 정말 엄선된 제품으로 이렇게 정말 가끔씩 이렇게 딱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시기에 가장 필요한, 지금 가장 사용하기 좋은 그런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
맞아요.
이 제품, 이번에 갖고 온 제품 바로 짜잔! 연작입니다. 연작하면 아시는 분도 계시고 아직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음,
이 연작이 어떤 브랜드냐면 신세계에서 정말 아주 오랫동안 동양인, 한국인 여성들의 피부에 대해서 고민하고 연구하고 투자해서 만든 최초의 프리미엄 기초 브랜드입니다.
음,
연작의 바로 가장 시그니처 아이템인 연작의 전초 concentrate 제품입니다. 모든 명품 브랜드의 가장 핵심 제품은 바로 에센스 세럼이죠. 그 제품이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고요. 바로 연작의 핵심 기술력이 올곧이 들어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제품인데요. 저희가 최근에 또 알게 돼서 저희도 사용해보고 너무너무 많이 감동했고 지금 시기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음.
이 연작의 전초 concentrate에는 핵심 성분이 있는데요. 바로 whole plant effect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렵네요.
어렵죠? Whole plant effect가 뭐냐면요, 보통 화장품을 만들 때 성분을 뭐 뿌리면 뿌리, 줄기면 줄기 이렇게 보통 쓰거든요.
<laughs> 음.
근데 이 whole plant effect는 식물들의 뿌리, 줄기, 꽃, 이거 열매죠. 이렇게 모든 성분을 다 그득히 담았기 때문에 한국인의 피부를 가장 잘 이해하고 있고 가장 잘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 연작의 모든 라인 제품들에는 핵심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네.
전초 concentrate에는 그 핵심 성분이 정말 가장 기술력이 집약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내용물이 어떤지도 궁금하실 거예요.
맞아요.
내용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스포이드 타입입니다. 가장 사용하기 쉬운 스포이드를 눌러서 진한, 그쵸?
음.
가벼운 느낌이 아니라 진한, 그러면서도 굉장히 수분감이 그득한 제형이고요. 향은 그냥 되게 은은해요. 강하지 않고, 그쵸?
맞아요.
은은하고 되게 고급스러운 향이 좀 나고 흡수력은 굉장히 빠릅니다. 이 제품의 별명이 있어요.
뭐죠?
한 병의 신세계. 약간 언어 유희 같은 건데 한 병의 신세계라고 애칭이 있더라고요.
음.
그게 무슨 얘기냐면 꾸준히 사용하시다 보면 피부가 보통 turnover 주기가 4주잖아요.
네.
Turnover 주기 정도만 사용을 하시면 효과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 한 병으로 피부의 신세계를 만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실 정도로 후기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도 사용해 보니까 저도 그 이상의 약간의 만족감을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된 아이입니다.
음. 맞아요. 음.
함경식 마켓에서 조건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그동안 정말 많은 브랜드들 제품들을 파격적인 조건, 파격적인 가격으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 75mm와 40mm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있어요. 요게 40mm가 가격이 72,000원, 75mm가 115,000원. 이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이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명품 브랜드들 에센스 세럼부터 생각해보세요. 20만원 호가하거든요. 이 정도 가격이면 합리적인 금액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희 함경식 마켓은 특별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75mm 115,000원을 40mm 가격 72,000원에 드립니다. 무려 37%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고요.
와.
그동안 40mm는 약간 뭐 공구라든가 할인을 조금 들어간 적이 있대요.
음.
근데 75mm는 이렇게 공구를 하는 건 제가 알기로 처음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조건의 가격으로 드리는 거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 좀 더 좋은 조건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바로 연작의 전초 concentrate 인센티브 마스크입니다. 얘는 굉장히 정말 정말 고가의 마스크예요. 6매가 들어있는데 가격이 무려 68,000원입니다. 그럼 한 매당 가격이 11,000원이 넘어요. 얘가 비싼 이유가 있죠. 성분이 정말 어마어마하고 효과가 그만큼 있기 때문에 고가인데도 불구하고 잘 팔리고 있는 건데, 요번에 함경식 마켓에서 구매를 하시면 얘 3매가 따라갑니다.
음.
얘 3매만 해도 가격이 33,000원이 넘죠. 원래 얘는 가격이 115,000원짜리가 72,000원, 37% 할인된 가격에 33,000원이 넘는 마스크팩이 따라가는 겁니다. 솔직히 이렇게 어마어마한 조건이잖아요. 더군다나 이 마스크팩 같은 경우는 좀 고가다 보니까 쉽게 사서 쓰기가 좀 어려워요.
맞아요.
그쵸? 이 세럼 같은 경우, 에센스 세럼 같은 경우에 좀 고가라도 피부를 좀 변화를 위해서 한번 투자를 하신 분들이 많은데, 마스크팩은 솔직히 이렇게 고가 제품을 쓰기가 쉽지 않습니다.
맞아요.
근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같이 가니까 한번 경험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내 피부에 어떻게까지 정말 이렇게 좀 부여해 줄 수 있는지, 얼마나 좋아할 수 있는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또 추석이잖아요. 이제 추석을 맞이해서 제가 준비한 이유도 있어요.
맞아요.
고마운 분에게 선물 혹은 나에게 선물하면서 피부에 좀 놀라운 변화를 함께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가장 제일 중요한 건 환절기잖아요. 피부가 기온차로 인해서 점점 스트레스 받고요. 요즘에 마스크를 꼭 쓰다 보니까 마스크 때문에 피부가 진짜 안 예민하신 분이 없어요. 너무너무 자극적이고 너무 예민한데, 그때 좀 제일 중요한 게 기초 케어 관리거든요. 기초 케어 관리만 잘해도 피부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킵니다. 한번 믿고서 구매하셔서 정말 이 놀라운 변화 함께 하시면 좋겠고요. 특히나 이제 금요일도 워낙 예민하잖아요. 건조하신 분들이 특히 많이 예민하거든요. 근데 그러신 분들이 사용해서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 빨리 구매하시면 아마 추석 전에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세한 배송이라든가 내용은 밑에 더보기란 참고하시고요. 꼭 주문하셔서 이 좋은 제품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엄마한테 선물 드려도 약간 뭐 이런 걸 사왔니가 아니라 이게 뭐야? 라고 <laughs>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써보면 4주만 딱 사용을 해보시면 기존 화장품들이랑 좀 뭐가 다르구나, 어떻게 변하는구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럼 이번 기회에 함께 하셔서 정말 프리미엄 기초 잘 경험해 주시면 좋겠고요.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다음에 저희는 또 그 시기에 잘 맞는 여러분이 추천해 주신 제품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뿅!
뿅! 안녕!
안녕!
야, 설날도 아닌데 왜 아니지?
이거 아닌가요? 안녕!
<laughs> 저를 설날에 해야지!
<laughs>